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오늘의 작금의 우리나라 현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나 사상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는 것이 아니고요. 객관적인 통계나 자료를 가지고 거기에다가 역사적인 근거를 토대로 해서요. 지금의 우리나라의 현실을 제가 정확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인, 그 중에서도 중국 공산당원이 예전에 제가 쓴 글을요, 한번 읽어본 적이 있는데요. 그가 쓴 글에 의하면은요, 너무나 우리나라의 지금 현실이요, 그 사람이 쓴 글 내용과 흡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그 내용을 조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요, 약한 나라는요, 무력으로 침공해서 빼앗는답니다. 그리고 강한 나라는요, 선거를 먼저 장악하고요, 그 다음에 중국인한테 유리한 그렇게 혜택을 많이 주는 그런 법으로 법을 바꾸고요, 이민법을 바꾸고 그렇게 해서 중국 인구를 서서히 늘려서 그렇게 시간을 두고 몇십 년에 걸쳐서 서서히 그렇게 장악해 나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천천히 확실하게 그렇게 서서히 몇십 년에 걸쳐서 한 나라를 중국이 장악해 나간답니다. 홍콩이 해당합니다. 홍콩은요, 오십 년에 걸쳐서요, 그렇게 중국의 장기 플랜에 이어서요, 그렇게 장기 플랜에 장악당한 겁니다. 대만은요, 똑같은 방법으로 그렇게 장악하려고 애를 썼지만요, 대만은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만은요, 중국의 어, 홍콩처럼 중국의 그 속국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방법을 통하지 않고 대만 같은 경우는 아마 중국이 그 무력 침공을 통해서 아마 어, 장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그래서 대만을 포위한다든가 뭐 그런 군사훈련하는 거 여러분 보고 계실 줄 압니다. 현재 중국은요, 대만 같은 경우는요, 홍콩처럼 그런 계획을 통해서 장악하려고 애를 썼지만요, 장악당하지 않게 어, 되고 말하니까요, 음, 다른 방법, 그러니까 무력 침공을 통해서 아마 장악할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요, 홍콩 다음에 우리나라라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홍콩 다음으로 또 이렇게 장악당하기 일보 직전에 현재 우리나라가 음, 처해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요, 경제력이 상당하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외부 의존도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 국민성이 말입니다. 위기 상황이 닥치면은요, 어, 뭉치지 못하고 뿔뿔이 흩어지는 그런 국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그, 이것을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그들은요, 우리나라 국민성까지 그렇게 잘 파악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경제, 교육, 문화, 정치, 언론까지 최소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현재 그들 손 아래 넘어가 있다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판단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갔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몇 년만 더 기다리고 있으면요, 우리나라도 홍콩처럼 자연스럽게 그렇게 중국의 품 안으로 들어올 거라고 그들은 판단하고 있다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중국은요, 먼저 언론을 장악합니다. 그래서 여론을 틀어막고요. 그렇게 선동, 왜곡된 그런 어, 여론 조장을 한다는 겁니다. 현재 그러고 있거든요. 엠비씨, 제이티비를 통해서 현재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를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들 말입니다. 자기네 사람들로 그렇게 채워나갑니다. 상당수 우리나라 정치인들요, 여기에 해당합니다. 많이 현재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이민법을 고치고요, 중국인들이 유리하게 그렇게 혜택을 많이 주는 그런 법을 통해서 중국인 숫자를 현재 우리나라도 그렇게 늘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몇 년만 지나면요, 우리나라 자연스럽게 아마 중국 속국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되면 끝인 겁니다. 그렇게 한 나라가요, 중국에 어, 장악당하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황, 내부 상황은요, 음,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만은요, 민주노총, 현재 민주노총의 노동집단이 아니라 그 정치 집단화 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정치 집단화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들 세력이 자그마치 백만 명 됩니다. 여기다 중국 유학생과 조선족이 약 백오십만 명 정도 되고요. 이렇게 이백오십만 명 정도가 현재 중국 편 아니면 중국 사람 조선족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이민법 바꾸고요. 그, 음, 일 년에 한 사백만 명쯤 그렇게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온다는 건요, 아마 시간 문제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현재 비자가 그 새로 된 그 비자 말입니다. 그 중국인들한테 상당히 유리한 그런 비자, 그런 법을 바꾼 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요, 어, 국회에서 물론 바꿨지만요, 여러분은 야당 국회의원들만 그런 악법을 만드는 줄 아시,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여당 국회의원들도요, 여기에 상당히 많이 동조하고 있고요. 여기에 주도적으로 여기 아마 이렇게 바꾸는데 어, 애를 쓴 사람이 아마 여당 국회의원인 걸로 압니다. 젊은 국회의원인 걸로 제가 아는데요. 현재 그렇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그들이 왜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한 법을 만들지 않고 왜 중국 사람들을 위하는 이런 법을 자꾸 만드느냐면요, 중국 정치 자금을 현재 그들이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중국이요, 우리나라 정치인들에게요, 일 년에 쓰는 정치 자금이 상당한 액수랍니다. 천문학적인 숫자를 그렇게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치인들이요, 자꾸 중국인들한테 유리한 그런 혜택을 많이 주는 그런 법을 자꾸 바꾸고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이민, 이민법을 바꾸고요. 그 다음에 또 비자를 그렇게 쉽게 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비현실적으로 웃는 사람들은요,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엠비씨, 제이티비씨 뭐 방송국이나 그런 대형 매머드 방송국이나 보고 있으면요, 이런 사실을 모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비현실적이라고 아마 비웃을 줄 압니다. 그러나 실제 우리나라는요, 아주 심각한 단계에 있습니다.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중국 손 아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심각한 상태에 현재 우리나라가 처해 있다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 그 중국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역 말입니다. 이것을, 음, 이 자치구역을 집어삼킬 때요, 천칠백만 명 정도 중국인을, 중국인을 투입시켜 갖고요, 그렇게 장악했거든요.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아마 이렇게 서서히 중국인들이 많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면은요, 우리나라도 중국인들한테, 음, 서서히 잠식돼 나가고요, 결국 중국의 속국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아마 그렇게 나아갈 겁니다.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 말입니다. 중, 홍콩이 중국에 반환되었습니다. 그 여러분 아마 잘 알고 계실 줄 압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홍콩이 중국에 그 반환되었거든요. 근데 아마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은요, 그 장악되는 그 과정 말입니다. 그것을 아마 잘 모를 줄 압니다. 중국이 홍콩을 먹기 위해서 자그마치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오십 년 동안이나요, 중장기 플랜을 세웠습니다. 오십 년에 걸쳐서요, 중장기 플랜을 세우고 가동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첩들을 계속 투입시키고요, 그렇게 그들의 플랜에 의해서 서서히 홍콩이 중국에 장악당한 겁니다. 자그마치 오십 년 동안이나 끈질기게 그렇게 장악하기 위한 그런 플랜을 세우고요, 그렇게 진행시켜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콩이 중국에 장악당했습니다. 그들의 그, 어, 플랜은 이렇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요, 홍콩의 그 하층민을 모두 중국 출신 이주민으로 채운다. 두 번째요, 홍콩의 정계를 친중 인사들로 채운다. 천천히 티나지 않게 말입니다. 세 번째는요, 알게 모르게 중국 문화와 중국 음식을 계속 침투시킨다. 네 번째, 중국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홍콩인들이 중국산 상품들을 쓰게 만든다. 다섯 번째, 중국 공산당의 지령을 듣는 각종 시민단체를 조직하여 사회 혼란을 야기시킨다. 여섯 번째, 때가 무르익으면 친중 반영 운동을 일으킨다. 그 당시 그, 그 홍콩 같은 거는 영국 속국이었지 않습니까? 영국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반영 운동을 일으킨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친중 반미 운동에 아마 해당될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그 언론이나 좌파 국회의원, 그러니까 정치인들 상당수가요, 친중 반미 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 친중 반미 의식으로 그들은 가득 차 있고요. 실제 발언을 하는 거 보면요, 친중 반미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의 장기 플랜에 의하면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일곱 번째, 하나의 중국이라는 타이틀을 내걸고요. 중국인을, 그러니까 영국인을 중국인들이 그, 그 영국인들을요, 그 홍콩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 침략자로 몰아세운다는 겁니다. 이렇게 어, 세뇌시키는 겁니다. 영국인은 여러분의 침략자라고 그렇게 여론몰이 해갖고요, 서서히 그렇게 홍콩 사람들을 세뇌시킨다는 겁니다. 실제 여러분, 얼마 전에 시진핑이 말합니다. 트럼프와 어, 정상회담 때 그 우리나라가 그 예전엔 중국의 일부였다는 발언을 한 거 아마 여러분도 기억하고 계실 것 줄 압니다. 예전에 그 시, 어, 시진핑과 그 중, 그 중국의 시진핑과 트럼프가 그 정상회담할 때 분명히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야당의 대선 후보는요, 미군을 우리나라에 점령하고 있는 그 점령군이란 그런 표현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요, 그 이런 얘기 듣고 말입니다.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흘러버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의식을 가지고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상태로 진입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정확히 인지하고요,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나라도요, 중국의 속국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요, 그렇게 해서 홍콩인들 스스로가 원해서 홍콩을 중국에 반환하게끔 한다. 이 여덟 가지고요. 중국이 홍콩을 먹기 위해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자그마치 오십 년 동안이나 중장기 플랜을 세웠는데 그 플랜이 바로 이 여덟 가지입니다. 이 여덟 가지 보면은 아마 우리나라도요, 현재 이 여덟 가지 플랜에 의해서 서서히 중국의 손아래 넘어가고 있다는 거 아마 여러분도 깨달을 수 있을 줄 압니다. 이렇게 홍콩은요, 중국에 그렇게 반환되고 말았습니다. 홍콩의 공산화가 임박한 사실을 깨달은 그, 그 당시 홍콩 주민들 말입니다. 이천십구 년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입니다. 그 이천십구 년에요, 대대적인 그런 국민 저항 운동을 벌였습니다. 민주화 시위를 벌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제사회 지지를 호소했고요. 근데 그때는 이미 늦어버린 상태였다는 겁니다. 이미 너무나 늦어버린 상태에 홍콩 주민들이 깨어났다는 겁니다. 아무도 홍콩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빼앗긴 자유는요, 아무리 부르짖어도요, 돌아오지 않습니다. 일찍부터 시위에 참여해서 그 반중 시위하는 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요, 젊은이들은요, 틀딱이라면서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조롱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일찍부터 반중 시위에 참여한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틀딱이라면서 조롱하던 당시 청년들은요, 그렇게 홍콩이 중국에 넘어가기 직전에 말입니다. 후회하고 또 후회했지만은 이미 때는 늦어버린 상태였다는 겁니다. 백만 명 이상의 홍콩 시민들이 아마 마지막 때 그 민주화 시, 민주화 운동 말입니다. 그 마지막 때 아마 그렇게 시위를 했던 걸로 압니다. 그런 민주화 운동 시위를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마지막까지 저항하던 대학생들이요, 최종 진압되고 맙니다. 그래서 중국은요, 그렇게 홍콩을 집어삼키고 말았습니다. 그때 그 홍콩의 대학생들이요, 남긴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그때 홍콩 대학생들이 남긴 메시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그들의 중국, 어, 홍콩의 그 대학생들이 중국에 넘어가기 전에 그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세계에 전합니다. 중국 공산당은 당신들의 나라에 침투할 것입니다. 중국 기업들이 돈을 이용해서 당신들의 눈을 멀게 하고 당신들의 정치적 신념을 흐트러뜨릴 겁니다. 그리고 중국은요, 신장에서 자행한 만행처럼 국민들의 장기를 수확해 갈 것입니다. 깨어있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당신들 차례입니다. 당신 나라 차례입니다. 바로 당신 나라 차례입니다. 바로 당신들 차례입니다. 그렇게 홍콩의 대학생들이 마지막으로 남긴 메시지가 이렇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현실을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깨어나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현재 얼마나 많은 조선족을 위한 중국 유학생들이 현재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백오십만 명 이상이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알리, 테무, 샤오미, 화웨이 같은 그 중국 기업들의 상품, 중국 기업들의 상품 우리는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국 기업들과 상품들이 현재 우리나라 경제를 잠식하고 있습니다. 다이소나 쿠팡 같은 데도 가서 보면은요, 다이소는 거의가 중국 상품입니다. 그리고 쿠팡 같은 데도 보면은요, 하루 이틀 만에 배달되지 않은 그런 상품들은요, 거의가 중국산 그 상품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아주 심각한 지경입니다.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한 수준으로 이미 우리나라는요, 중국에 이렇게 경제적으로요, 잠식당해 있다는 겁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양꼬치, 탕후루, 마라탕 같은 그런 음식 문화도 상당히 우리나라에 그 퍼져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살고 있는 나, 음, 동네에서도 이미 양꼬치, 탕후루, 마라탕 같은 이런 중국 음식점 여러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마 어, 이 중국 음식을 아마 맛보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 줄 아는데요. 여러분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신문에도 나온 사실입니다만은, 그리고 오원춘 같은 거, 오원춘 같은 사람 말입니다. 이 중국 사람이 우리나라 들어와서 중국 인육장기 도살업자였지 않습니까? 이 중국 인육장기 도살업자가 우리나라 들어와서 우리나라 국민들을 인간 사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언론에서 발표하지 않고요, 보도하지 않을 뿐이지, 아, 우리나라가 한 해 그 실종된 인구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실 줄 압니다. 다 미제 사건입니다. 근데 다 이런 중국 인육 장기 도살업자가 도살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요, 상당수가 이렇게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미 인간 사냥 당하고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판단을 해봅니다. 오원춘 사건 같은 건요, 언론에 그 신문에 나온 사실이고 방송에 한번 보도됐기 때문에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지만요, 실제는요, 실제 알게 모르게 언론에 보도되지 않을 뿐 이런 중국의 인육 장기 도살업자가 현재 우리나라에 있다고 보셔야 될 줄 압니다. 저는 있다고 봅니다. 현재 그래서 우리나라 그 국민들 말입니다. 그 실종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 인간 사냥 당하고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정치계는 어떻습니까? 나날이 친중 의원들로 가득 차고 있지 않습니까? 여야를 막론하고요, 친중 의원들이 자그마치 백 명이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국회의원들 중에도요, 백 명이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삼분의 일 이상이요, 친중 의원들로 그렇게 채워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니까요, 중국의 지배를 받고 있는 여기에다가 그 시민단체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이들이 또 전문 시위대가 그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나라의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그렇게 사회를 혼란에 빠뜨린 그런 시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사실을 많은 국민들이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유명 좌파 대형 방송사도 이미 천문학적 규모로요, 중국 자본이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같은 건 천백억입니까? 그렇게 천문학적 규모의 중국 자본이 잠식 땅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엠비씨, 제이티비씨 같은 경우는요, 좌파 언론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의 그 사사건건 그런 여론몰이하고요, 왜곡 선동 보도에 앞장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방송사 엠씨나 그 방송 관계자도 상당수가 많은 그 그 인구들이 말입니다. 중국 인사들로 아마 채워져 있을 겁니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미 세뇌되어서 선동된 수많은 국민들은 또 어떻습니까? 사실과 진실을 바라보는 눈이 이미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들은요, 정의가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 진실이 무엇인지 판단하는 능력이 현재 그렇게 희미해져 있다는 겁니다. 현재 많은 국민들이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요, 다 이런 대형 방송사들이 여론을 왜곡하고요, 선동하고 하는 그 선동에, 왜곡 선동에, 그 여론몰이에 그렇게 다 넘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나지 못하고요, 실제 그 서서히 그렇게 진리가 불의가 불의가 판을 치고요, 진리를 불의로, 불의가 진리로 그렇게 잘못 알게 되는 그런 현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깨어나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현실은요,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에 전교조에 편향된 교육으로 인해서요, 사공오공 세대를 좌편향요, 이거는 저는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봅니다.
가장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세대가 사공오공 세대 아닙니까? 이들의 좌편향 의식은요, 하루 이틀에 걸친 그런 영향력이 아닙니다. 음, 전교조의 그 수십 년에 걸친 좌편향 교육 때문에 현재 사공오공 세대들은요, 좌편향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에는요, 사공오공 세대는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지 오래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아마 깨어나기 어렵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일부 이공삼공 세대는 깨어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그, 어, 계몽령, 그리고 어, 많은 그 살아있는 그 우파 유튜버들의 그 계몽령과 그런 방송을 통해서요, 이공삼공 세대들은 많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요, 아직도 이공삼공 세대 중에 많은 숫자가 좌편향되어 있습니다. 사공오공 세대들처럼요. 육십 세대까지 말입니다. 육십 세대까지도요, 그 아직도 의식이 깨어나지 못하고요, 좌편향되어 있는 그런 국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아십니까? 여전히 수많은 젊은이가 페미들은요, 나라를 지키는 어르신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틀딱이라면서 비웃고 조롱합니다. 홍콩의 젊은이들하고 우리나라의 젊은이들하고 똑같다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나라를 지키고 애국하는 그 어르신들을 향해서요, 틀딱이라면서 조롱하고 비웃는 현실이 현재 우리나라에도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그만큼 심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은요, 홍콩이 중국에 반환되기 직전의 상황과 사실 거의 흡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요, 크리스찬들만이라도 올바른 현실 인식과 함께 깨어나야 하는 겁니다. 깨어나지 않으면요, 우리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반드시 깨어나야 합니다. 항상 역사적 위기의 순간마다 우리나라는요, 기독정신으로 무장한 신실한 크리스찬들이 있어 왔습니다. 근현대사만 보아도요, 삼일운동 때 민족운동 그 지도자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상당수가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건국을 한 우리나라의 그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좌파 언론은요, 그동안 이승만 대통령을 폄하하고 깎아내리기에 앞장섰습니다. 그래서 독재자라는 이미지, 그런 프레임을 씌워서 그렇게 공격을 하는 바람에 많은 국민들이 이승만 대통령 같은 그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요, 독재자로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그거 하나만 기억하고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요, 대한민국의 건국의 초석을 놓은 분입니다. 이분이요, 기독 그 관에서요, 기독교 이념에 있어요. 그 네 가지 그 건국 이념이 있습니다. 그런 건국 이념이 지금 한 팔십 년 정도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그 이렇게 발전할 수 있도록, 번영할 수 있도록 한 그 어, 초석, 틀을 놓은 사람이 어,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위대한 선구자에 해당합니다. 아주 박식한 분이고요. 그 당시 그 선진 그 외국 문물을 접한 분 아닙니까? 거기에 박사학위까지 받은 분입니다. 아주 똑똑한 분입니다. 그런데 초대 이승만 대통령을 우리는 그 보통 독재자는 그런 이미지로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잘못된 그 생각부터 고쳐야 합니다. 굉장히 위대한 어, 선구자에 해당합니다. 그런 위인에 해당하시고 하고요. 그런 어, 지도자였습니다. 깨어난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역사의 위기 때만 이렇게 우리나라의 선구자로서 역할을, 그 사명을 다 잘 감당해 왔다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는요, 자유의 소중함이 희미해져가는 그런 역사적 분기점, 바로 그 순간에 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느냐, 아니면 공산사회주의 체제로 진입하느냐, 현재 이 기로에 서 있는 것이 우리나라입니다. 깨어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만이라도요, 그리고 깨어있는 국민의식으로 무장한 현명한 국민들만이라도요, 이 나라의 작금의 현실을 직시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진리의 편에 서서요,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진리의 편에 서서요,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이번 대선이 말입니다. 이번 대선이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바와 같이요, 이 땅에서 치러지는 그런 마지막 선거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한 사람이 이렇게 오늘 간절히 여러분에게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여러분 깨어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의식이 깨어나지 않으면요, 이 나라는요, 머지않아 중국의 속국이 될 수밖에 없고요, 공산사회주의 체제로 그렇게 바뀔 수밖에 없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대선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반드시 사전투표하지 마시고요. 어, 선거 당일날 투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